2022년 12월 1일 주님, 제가 오랫동안 소망하고 있었던 것을 방클 목사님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무릎신학교에서 무엇을 하게 될지 목사님께서 실시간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주님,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주님, 방클 목사님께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을 저도 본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죄를 이기고 그리고 승리하고 싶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또 갖고 싶습니다. 방클 목사님께서 주님께 온전히 충성한 것처럼 저도 그렇게 충성하고 싶습니다. 이것을 구합니다. 이런 마음 저에게 주세요. 라고 그렇게 주님께 구할 것 같습니다. 주님, 저는 치유받아야 할 자입니다. 병자입니다. 제가 주님께 치유받고 앞으로 치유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제가 죄인이라는 것을 제가 뼛속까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죄인인 나를 주님께서 어떻게 구원해 주시고 어떻게 고쳐주셨는지 제가 기억하고 그리고 또 다른 생명들을 구원하는 자로, 구원하는 데 쓰임받는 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에게 이런 마음 주셨사오니 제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